신형 5세대 스포티지 깡통차 가격은 2,442만원. 신형 스포티지 깡통차는 과연 어떤 기능들을 담고 있는지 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하우스입니다. 오늘은 난 옵션 다 필요 없고 그냥 신형 스포티지만 만족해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신형 스포티지에 아무 옵션도 넣지 않은 깡통차에는 어떤 기능과 품목들이 들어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신형 스포티지 깡통차에는 다음과 같은 품목들이 들어갑니다. 한 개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설명드리겠습니다. Powertrain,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1.6 터보 GDI 엔진, 스마트 스트림 7단 DCT 변속기, 변속기 연어부는 부츠 타입입니다. 속도 감음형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차량 속도에 따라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스티어링 휠 조절이 가능해서 안정감 있는 주행을 도와줍니다. 주행모드 통합 제어 시스템, 운전자의 취향에 따라 주행모드를 선택하는 기능입니다. 고급형 ISG 시스템, ISG는 Idle Stop and Go의 약자입니다. 주행하다 차량이 잠깐 정지하면 엔진을 끄고 다시 출발하면 자동으로 엔진을 켜서 연비를 향상시키고 배기가스 발생을 줄여주는 시스템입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전방의 차량, 보행자, 자전거 탑승자를 인식해서 충돌하지 않도록 경고하고 브레이크 작동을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전방 카메라가 차로를 인식하고 스티어링 휠을 조절해서 운전자가 차로를 이탈하지 않도록 보조해주는 기능입니다. 차로 유지 보조, 방금 설명했던 차로 이탈 방지 보조와 비슷한데요. 좀 전에 본 차로 이탈 방지 보조는 차선을 넘어가려는 순간에만 작동해서 이탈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기능이었습니다. 지금 설명하는 차로 유지 보조는 자율주행과 비슷한 개념으로 보면 됩니다. 안정적으로 차선 안쪽 중앙에서 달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운전자 주의 경고, 주행 중에 운전자의 주행 패턴을 인식해서 운전자에게 주의하도록 멘트와 경고음을 울리는 기능입니다. 전방 차량 출발 알림, 정차된 상태에서 앞 차량이 출발했는데 운전자가 출발하지 않을 경우 경고를 하는 기능입니다. 하이 빔 보조, 상향등을 켰을 때 마주오는 차량이나 앞서가는 차량의 운전자들이 눈이 부셔 시야에 방해를 받지 않도록 상향등을 자동으로 켜거나 꺼주는 기능입니다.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전방 카메라가 표지판 정보를 인식하고 도로의 제한 속도를 초과하지 않도록 조절해주는 기능입니다. 안전, 6 에어백, 사고 시 탑승자를 보호하는 에어백이 차량 전체적으로 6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자 정면을 보호하도록 운전석 스티어링 휠 내부에 1개, 동승자의 정면을 보호하도록 동승석 크래쉬 패드 내부에 1개, 전체 탑승자의 머리를 보호하도록 커튼식 에어백이 양쪽에 1개씩, 운전자와 동승자의 측면을 보호하도록 운전석과 동승석 시트 바깥 부위에 각각 1개씩, 총 6개의 에어백이 들어있습니다. 후방 주차거리 경고, 차량의 뒷범퍼에 센서가 있어서 주차할 때 후방에 장애물이 있는 경우 경고음으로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VSM, 주행 중 노면이 미끄럽거나 커브길을 돌 때 작동합니다. 차가 미끄러지거나 불안정해지지 않도록 차량의 주행의 안정성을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다중 충돌 방지 자동제동 시스템. 차량 주행 중에 사고가 발생했을 때 1차 충돌 이후 운전자가 혼란 중에 차량을 통제하지 못할 경우 자동으로 브레이크가 작동해서 2차 사고를 방지해줍니다. 사고 발생 후 에어백이 전개되었을 때 작동합니다. 충돌 직전에 운전자가 브레이크를 밟고 있더라도 심한 충돌 후에는 운전자가 기절하거나 정신이 혼비백산해서 브레이크를 계속 밟고 있기는 힘듭니다. 그럴 때 차량이 자동으로 약 2초 동안 브레이크를 작동해줍니다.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경사가 심한 언덕길에서 정차 후 다시 출발할 때 잠시 브레이크가 자동으로 작동해서 차량이 뒤로 밀리지 않도록 해주는 기능입니다. 경사로 저속주행 장치. 가파른 경사로를 내려갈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브레이크 페달을 밟지 않아도 자동으로 일정 속도가 유지됩니다. 개별 타이어 공기압 경보 시스템. 각각의 휠에 장착된 센서를 통해 타이어 공기압이 일정 수준 이하로 떨어지면 운전자에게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1열, 2열 seat belt reminder. 주행 중에 모든 좌석의 안전벨트 착용 여부를 운전자에게 경고하는 기능입니다. 유아용 시트 고정장치. 유아용 카시트를 보다 확실하게 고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구조물입니다. 타이어 임시 수리장치. 날카로운 물체로 인해 타이어 공기가 빠졌을 때 임시적으로 응급조치하는 도구입니다. 외장. 17인치 타이어와 전면 가공 휠, LED 헤드램프, LED 램프가 반사판으로 빛을 반사시켜서 비추는 MFR 타입입니다. LED DRL, LED repeater 일체형 outside mirror, 사이드 미러에 LED 방향 지시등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전동으로 접고 펼 수 있고 겨울철에 미러에 눈이 묻거나 얼음이 생겼을 때 열로 녹일 수 있는 열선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Aero 타입 와이퍼, 일반 와이퍼보다 유리에 밀착이 잘 되고 깔끔하게 잘 닦입니다. Windshield 이중접합 차음글라스, 앞유리가 두껍게 이중으로 접합되어서 바깥에서 들어오는 소음을 줄여줍니다. 내장, 블랙 인테리어 색상만 가능합니다. Supervision cluster, 가운데 부분만 4.2인치로 디지털 LCD입니다. DN 룸미러, DN은 day night라는 뜻입니다. 룸미러 가운데 아래 부분에 있는 레버로 주야간 상황에 맞춰 거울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Sliding sun visor, 운전석과 동승석 sun visor에 거울과 조명이 있고 슬라이딩해서 측면 햇빛을 가리는 것도 가능합니다. 시트, 인조가죽 시트, 전체 시트가 인조가죽으로만 커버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높이 조절은 수동 레버로 해야 합니다.
1열 시트벨트 높이 조절 장치, 운전석과 동승석 시트벨트 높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1열 시트백 포켓, 운전석과 동승석 시트 뒤에 물건 수납이 가능한 포켓이 있습니다. 2열 fold dive 시트, 2열 시트를 접어서 바닥에 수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좌우 시트를 6대4 비율로 분할 폴딩할 수 있습니다. 시트 등받이를 뒤로 어느 정도 기울이는 reclining도 가능합니다. 편의, 폴딩 타입 무선 도어 리모컨 키, 접히는 방식의 리모컨 키를 꽂아 돌려서 시동을 거는 방식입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정차시킨 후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스위치를 당기면 안전하게 차가 고정되는 기능입니다. 오토 홀드, 주행하다 브레이크를 밟아 차량을 정지시키면 브레이크 페달에서 발을 떼어도 정지 상태를 유지하는 기능입니다. 다시 가속 페달을 밟으면 차량 출발이 가능합니다. 크루즈 컨트롤, 단조로운 도로 구간에서 가속 페달을 밟지 않고도 설정된 속도로 주행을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Auto light control, 주위 밝기에 따라 헤드램프를 자동으로 켜거나 꺼주는 기능입니다. 수동식 tilt telescopic steering wheel, steering wheel 위치를 수동으로 레버를 눌러서 조절하는 기능입니다. 매뉴얼 에어컨, 다이얼을 돌려서 온도와 풍량을 조절하는 방식의 에어컨입니다. 고성능 에어컨 필터, 일반 에어필터보다 더 미세한 입자의 먼지까지 걸러주는 고급 필터입니다. 1열 C타입 USB 단자, 앞좌석에 USB 케이블을 꽂아 충전할 수 있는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파워 아울렛, 앞좌석에 cigar 소켓이라 부르는 파워 아울렛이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컴팩트 오디오, 센터 fascia에 디스플레이는 없고 블루투스, MP3, 라디오, USB 기능이 포함된 컴팩트 오디오 타입입니다. 실내 스피커는 기본형 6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Steering wheel 오디오 리모컨, steering wheel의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리모컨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신형 5세대 스포티지 깡통차에는 어떤 기능들이 들어가는지 전부 다 하나도 빠짐없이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